예, 전주 안디옥교회 송수희 집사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디옥교회 하반기 신앙 강좌가 진행되는데 내일부터죠?
네, 시월 오일 내일부터입니다.
예, 시월 오일 어떤 내용인지.
아, 어, 성경이 읽게, 읽어지나라는 생표 성경 사역원대에 그 컨텐츠를 가지고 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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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성경 일독 학교예요.
예, 예,
성도들이 어떻게 하면 성경을 쉽게 일독할 수 있는지 일독을 도와주는, 아, 뭐라고 해야 될까?
예, 음, 아, 예, 예.
그냥 쌤이에요. 그래서 보통 강의를 시작하면 수희쌤 그렇게 불러요.
아, 그래요? 줌으로 진행이 되는데, 어, 성경이 읽어지네와 언제부터 이렇게 연관이 됐었는지.
벌써 한 십 년 가까이 되네요.
십 년이요?
제가 이천십삼 년 전주 일기로 시작했으니까 그때 전주에 큰 바람이 불었어요.
예. 아, 아, 예,
어성에 읽어지네 바람이. 그래서 전주 지부가 생기면서 감사하게 전주 일기로 시작하게 되었고, 그때부터 교회에서 기회를 주셔서 구역에서 시작하게 하셨고, 어, 전문 강사가 마치고 난 다음에 그것도 정말 감사하게 교회에서 선택특강, 그때는 지금은 신앙 강좌라는 이름하에 안디옥교회에서 진행되지만 그때는 선택특강으로 진행이 되어서 선택특강 여러 한 목사님들과 같이 하니까요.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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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열 과목 중 한 과목으로 개설이 되어서 시작했습니다.
예, 예. 아, 성경이 읽어지네를 공부하고 또 이렇게 가르치면서 신앙생활에 어떤 도움이 되는지.
저의 신앙?
예.
아니면 다른 분하고 느끼는 간증을 말씀하시나요?
이제 일단 본인부터, 예, 집사님부터.
아, 저는 말 그대로 모태신앙이에요.
예, 예, 음, 예, 예,
할아버지의 아버지 때부터, 증조부모 때부터 양쪽이 믿는 집안이라 어렸을 때부터 뭐 성경 읽기, 그 다음에 주님 만나고 뭐 하고 하는 그런 것들이 이미 익숙해 있어요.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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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많이 익숙해 있는데 정말로 우연한 기회에 어, 성경이 읽어지네라는 성경방에 들어갔는데 그때 한 강의 내용 중에 대표 강사, 대표, 어, 사모님, 예실 사모님의 애실쌤의 대표, 어, 분이 강의를 하시는데 종이컵도 한 번 쓰다가 버려지는데 이 땅에 와서 한 번 우리가 주 앞에서 쓰고 버려져야 되지 않냐 라는 그 말씀이 굉장히 마음에 남았어요.
예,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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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랬어요? 예,
네, 그래서 아, 내가 뭔가 할 수 있으면, 물론 나의 신앙에는 그 다음부터 성경 읽기가 너무 재밌어졌고요.
예, 예,
이거를 나와 같은 성경을 읽고자 하는 사람들이 시간, 공간의 배경을 가지고 읽으면 얼마나 재밌을까.
예, 예, 예,
그래서 돕는 역할을 하고 싶다는데 정말 기회가 주어져서 그 역할을 하고 있어요.
예, 예,
할 때마다, 강의할 때마다 저도 새롭게 공부가 되기도 하고요.
예,
또 강의 듣는 우리 평신도, 우리 교회 집사님, 성도님, 그다음에 또 안수 집사님, 장로님들까지 너무 좋은 피드백이 있는 거예요.
예, 예, 예,
어우, 이렇게 성경이 쉽게 읽어지다니 너무 재밌다라는 그 간증을 맨날 듣고 너무 기쁘게 하고 있어요.
아, 예, 음, 예. 이제 공동체 끼치는 영, 예, 음.
그리고 공동체가 평가를 해야 되는데 제가 보기에는 뭐냐면 지금 말씀이 일어나시는 시대잖아요.
예.
특히 우리 교회 같은 경우는 아, 기도가 너무 살아있다는 표현을 많이 써요.
예. 음.
기도가 살아있는 교회 맞아요.
예.
그런 다음에 찬양이 살아있는 교회도 맞아요.
예. 예.
근데 제가 부족하나마 이 강의를 진행하면서 아, 우리가 말씀이 있는 운동이 일어나면 좋겠다.
예. 예. 예.
말씀 사역이죠.
예.
말씀은 맨날 주옥 같은 말씀이 떨어지 이렇게, 이렇게 들려오는데 우리 각자 우리 평신도들이 실제로 말씀을 읽어내면서 자기의 말씀에 대한 긍휼이 커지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 한 해에 사십 명, 한 학기별로 사십 명, 사십 명 하면 팔십 명이 이렇게 해마다 하신단 말이에요.
예. 예. 예.
그러면 성경을 어찌됐든 읽게 돼요.
예. 예.
그리고 어찌됐든 쉽게 다가오게 돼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어, 성경에 이런 내용도 있었어?
예.
이렇게도 있었어?
음.
하고 말씀 읽기가 재밌다는 표현을 당연히 하죠.
예.
그래서 말씀 읽는 운동이 음, 일어나고 있다고 봐요.
예.
그게 유익이 아닐까 싶어요.
음. 네. 어, 안디옥교회는 언제부터 출석하셨죠?
저는 안디옥교회는 결혼하고 내려왔으니까 천구백구십사 년.
음. 구십사 년?
네.
그러면은 한 삼십 년 되네요?
삼십 년 이제 가까이 되어가죠.
삼십 년. 어, 오래되셨구나. 어. 안디옥교회 자랑 좀 해주세요.
안디옥교회 자랑이요? 우리 교회는요, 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도가 살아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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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찬양도 살아있고요.
예.
말씀도 살아있고요.
예.
그리고 다 아시는 것처럼 아, 이제 바울선교회가 시작을 거의 같이 했잖아요.
예. 예.
같이 해서 선교사 파송하는 그런 뭐 그런 그런 자랑거리가 많은데 지금은 아주 그냥 다른 면으로 보면 저희 교회는 텃세가 없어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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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새신자가 오든 아니면 기존 교인이 오든 본인의 마음이 열려만 있고 내가 이 교회에서 봉사를 해야겠다 생각하면 어 내가 이십 년 다녔고 삼십 년 다녔는데 그런 게 없어요.
예. 예. 예.
그래서 어느 누구든 와서 정착하기가 쉬워요.
아, 예. 아, 아,
그리고 봉사하기가 쉬워요. 그게 큰 장점이 아닐까 싶어요.
아, 예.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목회자분들을 좋아해요.
예. 아, 그래요?
좋아한다는 건 뭐냐면 그 안에 깊이 내면에 존경함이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어느 목사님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예.
안디옥 교인의 수준이 높다라는 표현은 수준이란 건 뭐냐면 목사님을 대하는 자세, 목사님에 대한 존경함 이런 수준이 높다고들 말씀하세요.
음, 음, 예. 예. 아,
그게 큰 장점이 아닐까 싶어요.
음. 교회 출석은 언제부터 하셨는지.
아, 저요?
예.
음, 저는 쉽게 말해서 모태신앙이기 때문에 저희 친정이고 저희 저는 익산이에요.
아, 예. 예. 고향이 어디셔요? 아, 익산?
네, 익산 청복교회 출신이고요.
그건, 어, 그래요?
네, 청복교회 처음에 첫 삽을 저희 외할아버지, 그리고 외할아버지의 아버지께서 첫 삽을 뜨셨다고 해요.
어, 그래. 예. 예.
또 초대 장로님도 하시고 저희 외할아버지는 양자, 판자, 식자.
성함이? 양판식 장로님.
장로님. 네.
그러면 증조 할아버지는?
증조 할아버님은 잘 모르겠어요.
아, 그래. 아버지 성함은?
저희 아빠?
네.
저희 아빠 성함은 송자, 무자, 석자.
송.
무자, 석자.
아, 그래. 그럼 아버지는 시- 어, 또 엄마.
장로님이셨어요.
아, 엄마는 또 권사님이시구만.
네, 엄마는 살아계세요.
성함이? 성함.
양자, 영자, 희자 권사님, 영희 권사님.
양영희 권사님. 어, 부모님의 신앙을 하여튼 이어받았네요. 어릴 적부터. 예, 그런 때가 다 있잖아요. 첫사랑. 그 얘기 좀 해주세요. 그 이야기.
보통 인격적으로 언제 만나냐는 표현을 쓰잖아요.
그렇죠.
근데 뭐 주일학교 때부터 열심히 교회 다니고 정말 재밌게 다니고 주님 사랑을 느꼈는데 굳이 표현을 하자 보면 대학 때, 대학 일 학년 때 저는 씨씨씨를 통해서 또 다른 그 사영리를 통해서 그 영적 기도를 읽으면서 인격적 초대, 인격적 만남이라는 거를 이렇게 구체적으로 정립을 시켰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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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예. 예. 음, 음.
그래서 그 전부터 교회는 다녔지만 언제 주님을 인격적으로 영접해서 나의 인격을 가지고 아 그러면 대학 일 학년 때 씨씨씨를 통해서구나, 사영리를 통해서구나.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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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특별, 그냥 사영리 통해서?
네.
아, 그래요? 예.
또 시, 사역도 신나게 했죠. 한번 하면 열심히 사역하죠.
아, 예, 예, 예. 지금 안디옥교에서 어, 삼십여 년, 지금 출석한 지가 삼십여 년 되고 있는데, 그 섬기고 있는 부서, 에, 또, 예, 기억에 남는, 또 신앙, 신앙생활 하면서 기억에 남는 부분들, 예,
네. 지금까지 처음에 안디옥교회 출석하고 아이를 낳았어요.
예, 예,
셋째를 낳으면서 <clears throat> 이대 목사님, 박진구목사님 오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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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아, 그랬어요?
그래서 교회 내에 태아부, 영아부가 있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영아부를 신설해서 영아부 부장을 영입했고요. 그 다음에 좀 어느 정도 이렇게 자리를 잡히고 나니까 뱃속에 있는 태아를 놓고 기도하는 부서가 있으면 좋겠다.
음, 음.
그래서 태아부, 태아부 부장.
아, 대학, 아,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막내가 조금 터울이 있는데 걔가 좀 커지면서 유치부로 가게 되니까 유치부 부장.
아, 예,
그러다가 이제 얘가 좀 커나가니까 초등부 쪽으로 갔다가, 아, 우리 이제 교구 사역이 있거든요.
예, 예,
네, 저희가 이제 스물세 개의 교구가 있는데, 음, 그 교구마다 교구장이라는 표현을 써요.
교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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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교구 밑에 뭐 많게는 열두 개, 적게는 한 여덟 개의 구역이 있는데 그렇게 모여서 교구를 하는데, 제가 교구 사역을 한 칠 학년부터 교구장 사역을 하고 있어요.
예, 일 년, 아, 예, 아, 교구장 사역하면서, 예, 본인 성격과 좀 맞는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에는 맞나요?
그러면서 이제 주일학교는 내려놓게 돼요. 교구 사역, 어, 성경이 읽어지는, 어성경이 읽어지는 저보다도요, 훨씬 더 이렇게 침착하시고 계획적이신 분이 더 맞죠.
아니, 이제 어성경이 읽어지네, 이렇게 강의하는 거랑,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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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저는 감사하게 그냥 거기에 그냥 쓰임을 받는 거고요.
예,
즐겁게 하고 있어요. 일단은 말씀 가르칠 때는 즐겁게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요. 뭐든지 즐겁고 재밌게.
가르친다는 게 사실은 요만큼을 표현을 하려고 하면 공부는 훨씬 더 두 배, 세 배를 해야 되잖아요.
예. 네. 예. 예.
그게 감사한 거예요.
아, 교구.
공부를, 공부를 하면서 가르쳐야 되니까 늘상 이렇게 그 뇌운동이 되는 거죠.
예. 예, 그렇죠. 예. 가족 이야기로 좀, 어, 전화를 좀 하겠습니다.
애기 아빠는 안수집사로 섬기고 있고요.
음. 지금 전북대 교, 교수로, 교수로 지금, 예, 과가 무슨 과죠?
네, 전북대학교에서 네, 아이들 가르치고 있고요. 조경학과예요.
조경학과.
네.
조경학과 교수님이라는 겁니다.
네.
안수 집사님이고, 자, 아이들 이야기.
예수님 영접하고 아이들은 아들 둘에 딸 하나고요.
음, 음, 예.
큰애가 스물일곱, 둘째가 스물다섯.
예. 많이 컸네요.
네, 막내가 열일곱.
어, 어,
딸, 아들, 아들, 딸 이렇게 삼 남매입니다.
어, 그래요. 어. 그, 신앙생활 하면서 기억에 남는 뭐 목사님이나 아니면 성도들 중에 어, 있으면 소개 좀 해주세요. 예,
근데 인터뷰가 아니고 그냥 실제로 얘기를 한다고 하면 저는 그냥 이렇게 기질적으로 목사님들을 좋아해요.
예, 예, 예,
어렸을 적부터 할머니가 저를 막 불러요.
예, 예,
고구마를 캐시면서.
예,
왜냐하면 고구마를 캐시다가 정말 큰 게 나오면 목사님을 갖다 드리라고.
예. 아, 할머니.
저희 할머니, 저 어렸을 적에
할머니 성함이? 친할머니?
친할머니, 이자, 안자, 레자 권사님.
예, 성함이? 이안내 권사님.
네, 저희 할머니, 네, 저희 할머니의 아버님은 예수병원 약사셨어요.
전북교회? 예, 예. 아, 그러셔요?
왜냐하면 선교사를 만나서 예수를 믿으셔서.
친할머니죠?
네, 네.
지금? 성함이? 아버, 할머니 아버지.
아, 나 그건 잘 모르겠는데.
아, 그래요? 하여튼, 예, 예.
아무 이렇게 추적하면 기억을 막 이렇게 하면 나오는데 선교사님을 만나서 그때 예수병원에 세워지면서 예수병원 약사로 계셔서 저희 할머니가 되게 그러니까 뭐 전주에서 기전학교도 다니시면서 유식하신 분이었는데 그냥 그 왜 교인들끼리 만나서 결혼해야 된다는 거 있잖아요.
나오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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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얼굴도 안 보고 그래서 시집을 오셨는데 할머니의 그 신앙이 대단하셨어요.
아,
뭐 캐다가 큰 거만 나오면 갖다 주라는 거예요, 목사님.
아, 예.
갖다 드리라는 거예요. 근데 뭐 다른 오빠들은 심부름하기 싫으니까 도망가는데 제가 그 집 그때부터 기질적으로 착했나 봐.
음, 음, 맨남 형제가?
아들 셋에 저 하나예요.
어, 막내였네, 그러면?
아니요, 아들 둘, 저 둘째 아들.
아, 세 번째.
네.
예, 그러셨구나. 이 내리 축복, 내리 사랑, 아, 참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삼 대, 사 대를 축복해 주시겠다고 하셨으니까.
가끔 무슨 생각을 하냐면 내가 자녀를 키우고 있잖아요.
예, 그렇죠.
우리 자녀는 이제 그래도 다 잘 다니고 있긴 해요.
예, 예, 예,
그런데 내가 우리 엄마만큼은 교육을 못 시키나? 왜냐면 이제 저의 열심과 우리 자녀들의 열심이 약간의 차이가 있잖아요.
아, 예, 예, 예. 그렇죠. 예,
음, 그렇다고 하면 내가 엄마보다 양육을 못했나 보다.
음, 음,
우리 엄마는 강요하지 않으셨는데 저는 강요를 해야, 해야만 되는 상황이 되더라고요.
예.
우리 자녀들에게.
아, 그래요? 예,
물론 지금 현 상황과 이런 요즘의 분위기들이 젊은이들이 교회 나가기가 쉽지 않은 상황이니까 신앙생활 그저 그저 유지를 하고 있는데 제가 그 나이 때 했던 거를 생각해보면 뭐 무슨 선교단체에 임원으로도 활동했고 교회에서 뭐 아이들 가르치는 사역도 하고 했는데 얘네들은 그냥 지금 신앙생활을 유지하고 있단 말이에요.
예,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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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예, 예,
참 이게 하나님 앞에 늘 이렇게, 이렇게 질문을 던지고 하나님 앞에 답을 구해요.
예,
하나님, 난 이렇게까지 하나님께서 축복하셔서 교회에서 이런 사역도 하고 있고 이런 사역도 하고 있는데 하나님 다음 세대라고 말하는 나의 자녀들이 제가 하는 이런 사역들을 이어받아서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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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사실은 이게 이제 그 하나님 앞에 늘 기도 제목인 거예요. 간증이 아닌 기도 제목. 하나님 다음 세대가 하나님 다음 세대 준비, 준비하고 계시잖아요. 하나님 당신의 방법대로 준비하고 계시는데 그 준비하고 계시는 그 주자들 그 안에 나의 자녀들이 들어가 있으면 좋겠다는 게 기도 제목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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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기도 제목이면서 조금씩 조금씩 우리 아이들이 변해갈 때 그게 감사하고 그게 기쁨이죠.
예,
근데 어려워요.
음, 예, 예.
참 어려워요.
멘토 이야기 하다가, 어, 멈췄는데, 예, 음,
아, 멘토. 네, 저의 어, 멘토를 굳이 꼽자고 하면 CCC 때 어, 저희 이제 이렇게 그 저희 제가 임원을 했었는데 임원 이 임원진을 이렇게, 이렇게 담당하셨던 간사님이자 목사님 계세요.
예, 예, 아,
지금은 군산에서 개척교회를 운영하고 계시는데
아, 예, 예,
그 목사님이 멘토죠. 그 목사님 항상 멘토 중에 말씀하시는 것 중에 뭐가 있냐면 이제 젊은 대학생들을 데리고 하시는 말씀이니까 아, 생각하면서 뛰어라.
예, 예, 음, 예, 예,
크리스찬이 너무 많이 생각만 하고 안에서 수동적으로 하면 운동력이 없어지고 운동만 하고 밖으로 나가면 아, 이게 또 이렇게 불균형이 되니까 생각하면서 뛰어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게 지금까지 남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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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뭔가 누가 무슨 걸 저한테 뭔가를 제안을 했을 때 네, 보통 기도하겠습니다.
아, 예, 예,
생각하겠습니다. 라고 하고 미루잖아요.
음, 음, 예,
근데 그게 아마 영향을 받았는지 일단은 긍정적으로 반응을 한 다음에 고민하고 움직여요.
예, 예, 예,
그래서 생각하면서 뛰어라.
예,
지금 사십은 이제 그 불혹을 지나 오십을 지천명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참 그 표현 앞에서 세상에 다른 공자단말이잖아요.
네, 예, 예, 음,
논어, 논어에서 지천명은 하늘에 하늘의 뜻을, 하늘의 부름을 안 때가 오십 대라고 하는데, 그럼 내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이런 사명과 이런 소명을 내가 제대로 알고 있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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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맨날 그게 사실은 고민이에요. 이게.
예, 예,
그래서 하나님 나에게 주신 소명이 뭘까?
예, 음,
근데 이제 해가 이렇게 이제 맨날 이렇게 팡세 비슷한 걸 쓰는데 쓸 때마다 하나님 오늘 저에게 주시는 소명은 무엇일까요?
음, 예,
사명은 무엇일까요? 그럼 나는 어떻게 따라야 될까요? 막 그런 거를 쓰고 기록하고 쓰고 기록하고.
예,
그런데 아직 맨날 그 제가 점수를 보면 이렇게 제 스스로도 양이 안 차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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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평균 이하예요. 주 앞에서. 그래서 아, 가장 크게 소원함이 있다고 하면 이것도 이제 신앙과랑 연결이 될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나의 신앙은 일단 그때그때의 부르심에 순종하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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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를 들면 뭐 송수희집사 이런 사역하면 어떻겠어? 그냥 이해하고 순종하면서 기도하면서 나아가면서요.
예, 예, 예,
그리고 또 나에게 주어진 가족이 있잖아요.
예,
이 가족들, 이 가족에 또 딸린 권속이 있단 말이에요.
음, 예, 예, 예,
권속의 구원, 모든 구원에 다 들어오게 하는 거, 여러 가지 그런 부분들이 소명이자 사명이자 그다음에 또 나의 신앙과랑 연결되지 않나 싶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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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앞으로도 계속 하고 싶은 건 뭐냐면 매일매일 또 그때그때 부르심에 순종했나.
예, 예,
그리고 이게 이제 부르심이 뭐 거창한 거지만 교회 안에서 어떤 사역이 주어졌을 때 예, 하겠습니다.
예, 예, 예,
네, 부족하지만 하겠습니다.
예, 예, 네.
그렇게 답할 수 있냐. 그런 신앙이 되고 싶어요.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신앙 강좌 내일입니다.
네.
어, 내일 강의를 또 잘 마치도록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기를 저도 또 지금 기도하면서 하여튼 오늘 고맙습니다, 집사님.
감사합니다.
네.